일단 저는 지금 마이데이터 사업부 마케팅팀에서 데이터 분석 업무랑 마케팅 기획 업무 맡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는 산업공학과 전공을 했고요. 저희 부서는 완전히 ICT 부서는 아니고 현업 부서다 보니까 전공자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세요. 그리고 제가 데이터 인력으로 보충이 된 케이스인 거라서 대부분의 분들은 뭐 지점에 계시다가 오신 일반 직군 분들이 대부분 많으세요. 전 디지털로 지원을 했습니다. 취업 준비를 할 때는 은행만 준비한 건 아니었고 사실 거의 제가 데이터 분석 쪽을 준비를 했었다 보니까 어느 산업이든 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산업을 준비를 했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앞으로 다니고 싶은 회사는 일을 하면서도 제가 성장할 수 있는 회사여야 좀 어떤 걸 해도 열심히 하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IT 회사보다는 뭔가 금융 쪽으로는 내가 살아가면서 도움될 일이 너무 많으니까 이 회사에서 무슨 일을 맡아도 그 업무에 대한 공부가 내 삶에 되게 좋게 작용하겠다 싶어가지고 금융권 생각한 것 같아요. 저는 원래 자기개발 같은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인데 그런 교육 제도가 너무 잘 돼 있어서 제가 데이터 분석으로 들어왔지만 들어와서 뭐 시각화라든지 아니면 디자인이나 웹 디자인 이런 쪽 아니면 완전히 백엔드 개발 이런 쪽도 너무 연수가 다양하게 많아서 제가 공부하고 싶으면 얼마든지 충분히 지금도 공부를 할 수 있다 보니까 계속해서 자기 개발을 하게끔 환경이 마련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제가 IT 기업에 지원을 한 게 아니라 은행에 지원했다는 거에 제일 초점을 많이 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자소서를 쓸 때도 그렇고 면접 때도 그렇고 저는 이런 기술이 있습니다, 뭐 이런 스펙이 있습니다 보다는 이런 걸 해봤기 때문에 영업점에서 어떤 걸로 적용이 될 수가 있고 본점에 가서도 영업점을 이런 걸 지원을 할 수 있는, 기획할 수 있고 뭐 구현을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어필했던 게 제일 좋게 작용했던 것 같아요. 일단 저도 저 한 4학년 때까지는 아예 금융권에 대한 생각 자체가 없었거든요. 저도 뭐 여러분들이랑 똑같이 여기저기 지원해보고 있었는데 은행권에 한번 딱 지원을 했는데 어쩌다가 최종 면접까지 처음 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은행에 맞나 보다 <laughs> 하고 그때부터 은행에 조금 관심을 가졌던 것 같아요. 뭔가 그래서 좀 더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 저도 마찬가지로 데이터 분석만 해봤지 은행권 준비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좀 뭐 경제 관련된 지식도 사실 거의 없었고, 그래서 아, 은행을 준비해야겠다 싶었을 때부터 그냥 경제신문을 진짜 많이 봤고, 공부를 하려면 한도 끝도 없더라고요. 어느 분야의 금융을 공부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경제신문을 제일 많이 본 것 같아요. 그냥 그 단어나 이런 거에 익숙해지려고. 그래서 만약에 PT 면접이라 했을 때도 PT 면접 주제가 미리 알려주지가 않으니까 그거를 딱 받아봤을 때 어떻게 말하는지는 둘째 문제고 뭔지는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라도 알아야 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배경 지식을 최대한 조금 넓게 가져가려 했던 것 같아요. 내가 디지털이지만 그래도 은행의 기본은 안다 정도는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코테를 오래 준비하진 않았는데 만약에 운 좋게 서류가 붙어서 코딩 테스트 일자가 잡혔다 그러면 부랴부랴 준비하잖아요. 전 그걸 조금 여러 번 했던 것 같아요. 그게 제일 효과적이기도 했고, 이게 실전이 있어야 집중해서 하기 때문에 그때 이제 시험 보고 아, 내 위치가 어느 정도구나, 이 정도는 풀어야 되는구나를 알고, 또 그때 당시에는 조금 더 공부하다가 또 공부 안 하다가 <laughs> 저도 그렇게 반복했는데 확실히 실전 경험을 쌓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코딩 테스트는. 저는 지금 SQL이랑 파이썬 사용하고 있고, 프로그램은 이제 하나은행 내부적으로 사용하는 데이터베이스 프로그램이 있고, 그거 말고는 주피터 노트북 사용하고 있어서 그동안 공부해왔던 언어를 그대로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이제 아무리 디지털이라고 해도 본인은 은행에 지원했다는 사실을 항상 인지해서, 사실 지금 붙으면 무조건 일단 영업점으로 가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그 영업점에 포커스 맞췄던 게 저는 제일 큰 성공 요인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당장 제가 엄청 도움이 될 만한 말을 하긴 어렵겠지만 저는 그때 그런 생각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뭐 하나 떨어질 때마다 이게 끝나기는 할까, 취업이 되기는 할까 너무 막막할 때도 있지만 생각해보면 제일 좋은 시기에 나한테 제일 맞는 회사가 오려고 이러나 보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러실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